안녕하세요, 바다고요. 오늘은 다른 게임으로 이 상자를 덮는 레인보우 프렌즈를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아, 깜짝 놀랐어. 갑자기 검정색 화면 떠서. <laughs> 가자. 한다. 과연? 나 여기 아이디 없는 거, 이상한 세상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환영합니다. 당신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응? 내 블록이 넘어졌어. 그들을 찾아서 되돌려 놓기만 하면 됩니다. 행운을 빌어요. 가자! 잘할 수 있다고. 나 이제 아기 아니. 왜 친구들 다 이쪽으로 가? 나도 그쪽으로 갈래. 왠지 잘하는 친구들일 것 같단 말이야. 나도 같이 가자고. 소리 들리는 거 맞나? 블루의 첫 번째 친구. 잘못 눌렀어. 나도 같이 가. 아, 우리 같이 가자. 극장? 아, 나도 큐브 뭐야? 뭐야? 블록 어딨는데? 다 보여? 나만 몰라? 어딨어? 블록 어딨어? 어, 깜짝이야. 블록 어딨어? 블록 어딨어? 여기? 점프 안 돼. 여기 있나? 아, 여기 있다. 우와! 나도 드디어 찾았다. 헤헤. 나 잘했지? 어떤 소리 들리면은, 무서운데, 여기가 제일? 친구들이 뭔가를 알 것 같단 말이지. 모를 것 같아, 왠지. 헤헤. 여기에 없고, 무서워. 나 지금 엄청 무섭거든. 어?
왜 이렇게 무섭냐? 블루가 보여. 여기서. 어야야, 야야야야야, 여기 안 돼. 나도 같이 가. 뭐야? 어렵길래? 무서워. 일단 숨어. 아, 여기 아니야. 여기 아니란다, 친구야. 아, 무서워. 그냥 놔둬. 어, 왜? 뭐 보여? 응? 아, 자꾸. 나도 큐브 찾고 싶다. 응? 휴. 아, 너무 조용했어, 아까. 세 개만 더 찾으면 돼. 한 개만 더 찾으면 되네. 어. 오이, 잘못 눌렀다고, 이건. 응. 아! 다행이다. 휴. 그린이다. 나. 아. 아, 이거는 할 수 없어. 점프 뛰고 싶어, 지금. 어. 호이. <laughs> 나 올라왔다. 아. 초록색.
좀만 있으면은 뭐야 이거 나 왜 눌렀지? 가자. 지금 몇 시지? 8시 26분. 나도 좀 찾자, 이놈아. 이놈! 내가 갈 거야. 야! 이번에도 네가 하면 너무 불공평하잖아. <laughs> 뭐야? 무서워. 어둡다. 극장 어디야? 극장 이쪽이죠. 아. 극장 어디 있는데? 극장이 어디 있는데요? 아니, 극장이 어딘데요? 네? 그냥 아니다. 깜짝이야. 극장이 어디란 말입니까? 무서워. 응? 뭐하냐? 너 뭐하냐? 어? 이러면 안 되는데.